안녕하세요. 씨테크시스템 고은준 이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할 세션은 End to End Process 기반 미래형 PLM 솔루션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학자 레지 커즈와일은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백 년의 발전을 경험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날 속도로는 이만 년의 이상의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제까지 했던 어, 발전 방향과 앞으로의 발전 방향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백 년 이상의 발전이 아니라 이만 이상의 발전 속도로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는 가운데 어떻게 피엘엠에서 이 부분을 수용할 것인가, 그 부분에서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제품이 어떻게 변화될까요? 미래의 제품은 엄청나게 제품이 복잡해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화 될 것이고 보안성도 엄청나게 강화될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하게 만들려고 노력할 것이고요. 품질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길 것입니다. 개인화 영역에 대해서 가속화가 될 것이고 서로 연계되는 그런 부분도 상당히 많은 연계성을 가지도록 제품들을 설계하도록 되어 있을 것입니다. 지속 가능성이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 것이고 또 유연성이 있는 제품, 효율성이 있는 제품, 통합성이 있는 제품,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합하여 비용을 절감하는 제품을 만드는 것을 미래의 제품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구하는 제품에 대해서 피엘엠에서는 어떻게 방향성이 잡힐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피엘엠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피엘엠은 앞으로는 통합적으로 디지털 트윈 구축을 하는 시스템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면은 내가 실물을 만들기 전, 실물을 만들기 전에 가상화를 먼저 만들고 가상화로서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제품을 설계하기 전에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시뮬레이션 해보고 데이터를 관리해서 최종적으로 실물을 만들 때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피엘엠의 방향성이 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적화된 개인 맞춤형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데, 최적화된 개인 맞춤형 시스템이라는 것은 개인 개인이 각각의 트렌드에 맞게 이 시스템이 맞춤형 시스템을 구축해 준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내 업무를 하고자 할 때 그 업무 안에 있는 특성들, 자기 업무 특성들이 내 시스템 안에 들어오면 그 내가 해야 될 일과 그 특성에 맞게끔 맞춤형으로 지원해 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한 유연한, 확, 유연한 확장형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연한 확장형 시스템이라는 것은 음, 이제까지 나만의 피엘엠의, 피디엠의 데이터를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레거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모든 데이터를 유기적으로 관리하고 그 다음에 모든 데이터를 서로서로 관계성이 있게끔 어, 관리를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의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래의 PLM 방향성은 약간 세 가지로 압축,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설명 방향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디지털 트윈 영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설계를 가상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상으로 한 모든 데이터를 시뮬레이션하고 그 시뮬레이션한 데이터를 가지고 현실에 적용을 하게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실물을 만들지 않고 가상에서 모든 데이터를 만들어서 현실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모든 데이터들이 가상에서 있는 상태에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어, 설계나 또는 manufacturing이나 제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이 Holistic Digital Enterprise인데요. 이 모든 데이터는 어, 여러분들께서 어, 가상의 데이터를 가지고 현실 내에서 다 활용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피엘엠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제조업체는 어, 시스템 간의 소통이 어, 문제가 있습니다. 설계에서 생산기술 또는 제조, 서비스 이 네 개 사업 부서 간에 서로 장벽들이 많이 있죠. 어, 대표적으로 이제 설계에서는 피디엠을 사용하고 생산기술에서는 이알피를 사용하고 제조에서는 엠이에스를 사용하고 서비스는 피에스엠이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의 툴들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 툴들을 사용하는 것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지 않고 각각의 시스템으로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들이 사실은 어, 설계에 많은 장벽들을 가지고 오게 되죠. 어, 설계 변경 사항들이 일어나게 되고 설계 변경 사항들이 생산 기술에 적용이 되고 설계, 설계 생산 기술에 적용된 것들이 제조에서도 연동이 돼야 되는데 각각의 시스템이 서로 연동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벽들을 허무는 것이 앞으로 피엘엠의 전략이 되겠죠. 설계에서 생산기술, 제조, 서비스까지 어, one, one process로 통합해서 데이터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어, 앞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이 많은 품질 문제와 생산성 저하, 재작업성 증가하는 이런 시스템을 앞으로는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계와 생산기술과 제조와 서비스 이 네 개 부서 간의 장벽을 없애게 되겠습니다. 장벽을 없애면서 모든 시스템을 유기적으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죠. 그래서 설계에서 만든 데이터들이 생산기술과 제조와 서비스 간에 다 유기적으로 데이터가 연동이 되면서 거기서 나온 모든 이슈들이 다시 통합화돼서 설계에 연결돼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 데이터의 어, thread가 어, 결국은 어, 시스템을 단일화시켜주고 이슈를 통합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각각의 있었던, 있었던 그런 설계 변경이나 또는 여러 가지 이슈, 문제점들이 다 통합화돼서 설계해서 다시 어, 프로세스화되어서 그 다음에 생산기술에 적용이 되고 제조기술과 서비스에 적용이 되는데, 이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는 프로세스가 one system인 피엘엠에서 관리하는 것이 앞으로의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제까지 미래형 피엘엠에 대해서 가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Teamcenter는 여러분의 기업을 디지털화하여서 장벽을 허물 수 있는 시스템으로 어, 앞으로 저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eamcenter는 End to End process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 개발부터 공정계획 검증, 생산 실행, 납품까지 어, 굉장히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세스를 관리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는 프로세스에 피엘엠이라는 시스템이 backbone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피엘엠에는 어, 기본적으로 변경관리, 품질관리, 협업관리를 하고 있으면서 제 위에 피엠에스라는 영역, 프로젝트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모든 데이터를 어, 프로젝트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원가 관리하는 부분이 있고요. 서-, 선행 원가와 그다음 후행 원가까지 다 관리하여서 데이터들의 원가를 다 관리하는 그런 부분 프로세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행 개발 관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제까지는 데이터들을 선행 개발하는 하는 부분은 데이터 관리하지 않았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선행 개발을 할 수 있는 프로세스들이 점점 들어오고 이 데이터들이 앞 단계에서 만들어진 선행 데이터들이 관리될 수 있도록 계속, 계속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선행 개발을 검증하고 해석하는 부분도, 어, 프로세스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세-, 이 모든 캐드는 기본적으로 backbone인데 이 캐드 데이터를 관리하고 그 다음에 디지털 공정 설계, 디지털 공정 검증, 그 다음에 제조 관리, 그 다음에 제조 공정까지 이 모든 프로세스들이 one process 안에, one system 안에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Forrester Wave 보고서 보시면은 이십삼 개 기준에서 처-, 최고의 점수를 받은 항목들에 대해서 나열하였습니다. 비오엠이라는 requirement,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어, 이 열다섯 개 항목에 대해서 최고의 점수를 받았고요. 이 최고의 점수를 받았다는 얘기는 Teamcenter가 고객이 신뢰하는 피엘엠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Teamcenter는 회로기구 전장 설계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회로 쪽 부분, 기구 쪽 부분, 전장 설계 부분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어, 회로 쪽에 있는 이슈들과 그 다음에 회로 쪽에 있는 그 형상 부분, 그 다음에 기구 쪽 형상, 그 다음에 기구와 그 다음에 전장과의 형상 부분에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어, 각각의 데이터들이 서로 연결성이 있게 관리가 됨으로 있어서 모든 데이터를 유기적으로 관리하고 어떤 데이터가 하나가 바뀌면 모든 데이터를 연동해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Teamcenter는 고객의 개발 요구사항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은 어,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특정 고객들에 대한 요구사항을 보통 뭐 워드라든가 아니면은 피디에프라든가 이런 데이터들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 데이터들이 들어온 것이 뭐 과거에는 그냥 파일로 관리가 됐었고, 그 하나하나 간의 데이터들을 또는 엑셀로 취합해서 그 엑셀 안에서 데이터들의 요구사항을 관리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는 다 시스템에서 하나하나 라인 라인마다 디비화 시켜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Teamcenter의 고객의 요구사항 개발은 이런 캡처라든가 share, maintenance 요구사항 관리를 할, maintain 요구사항 관리를 할 수 있고요. 커넥트 설계와 요구사항과의 연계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제품 설계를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내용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Teamcenter에서 있는 requirement 시스템인데요. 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은 서로 간에 지금 데이터의 연계성을 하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각의 그 부품 하나하나 라인 라인 하나마다 요구사항이고, 그 요구사항에 더 디테일하게 어느 제품과 연결이 되어 있고 요구사항이 어떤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데이터들이 시스템과 시스템 간, 그리고 데이터와 데이터 간, 그 다음에 이 요구사항과 그 다음에 데이터 간의 관계성을 추적할 수 있도록 추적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데이터들이 지금 현재 웹상에서 다 모든 데이터를 꼭 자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시스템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 요, 여기 지금 보시는 부분이 어, 웹상에서 모든 데이터를 관리해 주고요. 그 워드처럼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일정 관리입니다. 어, 시스템에서 일정 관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 관리는 어, 사실은 어, 에이피큐피라든가 그런 모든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고요. 이 데이터 일정 안에 과제 관리들이 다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 관리 안에는 모든 데이터들을 어, 효율적으로 연계 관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어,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정 템플릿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ask에 있는 산출물들을 관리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이런 모든 데이터들의 이제 히스토리를 관리할 수 있는 베이스라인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들이 얼마나 부하가 관리, 어, 있는지 부하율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은 피엠에스 영역의 일부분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어, 어, 스케줄 관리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모든 데이터들에 대한, 어, 그 스케줄을 관리하고 간트 차트를 보실 수 있고, 필요하면 여기서 summary를 통해서, 어, deliverable, 즉 그 산출물들을 연계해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연동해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즉, 아, 예전에는 프로젝트 관리가, 어, 나만이 관리할 수 있고 여기서 있는 데이터들은 각각 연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스템을 관리했었는데 PLM 안에서, 어, 만들어진 모든 캐드 데이터 또는 문서, 뭐 기타 등등의 어, object들이 다 연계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이 피엠에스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그 스케줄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스케줄 관리는 각각의 일정 task를 통해서, 어, 여러분 그 사용자들이, 어, 자기 task를 볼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Teamcenter는 빠른 검색을 지원합니다. Teamcenter가 그 지원하는 영역이 과거에 그 rich client 기반의 Teamcenter는 어, 검색 조건이 좀 까다로웠습니다. 내가 원하는 검색을 들어갔을 때 그 검색을 원하는 object를 찾아가서 또는 아이템이면 아이템 또는 기타 다른 어, document를 찾아가고 들어가서 검색을 하는 그런 구조였는데, 에, 이제는 이제 그런 검색이 아니라 indexing 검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들이 full 통합으로 검색이 됩니다. full 통합이 검색이 되고 관련된 어, full text index, 즉 그 자연어 검색까지 기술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모든 검색된 것들을 indexing으로 어, 확인해 볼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데이터들을 즉 이미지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빠른 검색을 지원하는 것을 이번 어, Active Workspace에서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기술의 방향성인데 기, 기존에는 이 부분에 Solr 엔진 부분이 없었습니다. 근데 Solr 엔진 부분이 생기면서 Teamcenter의 데이터베이스에 바로 검색할 때 load가 되지 않고 Solr를 통해서 검색할 수 있도록 어, indexing 검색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데이터들이 저장될 때 indexing 서버에서 데이터가 저장이 되고 저장된 데이터가 Solr에서 검색된 것들을 검색해서 결과를 뿌려주는 그런 방식이 됨으로써 퍼포먼스가 어, 기존에 비해서 어, 한 열 배에서 백 배 정도 빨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Solr 엔진은 메모리상에 올라가 있는 엔진이기 때문에 속도 부분의 데이터베이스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검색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Solr 엔진 부분에 대한 검색 결과가 실시간으로 빠른 검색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다음에 보시는 레포트의 기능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번 기능은 이제 레포트 기능을 보여드릴 텐데요. 레포트는 어, 지금 보시는 이런 레포트 기능이 어, 왜 가능했냐? 앞에 Solr 엔진의 어, indexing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레포트 기능에 대시보드 기능과 그 다음에 케이피아이 관리를 할 수 있고 간단한 개인별 레포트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실시간 레포트를 지원해주고 레포트를 통해서 검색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레포트 기능을 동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Dashboard에 지금 내용이 보이시죠? 어, 뭐 레포트의 기본적인 레포트 내용인데요. 여기서 내가 어, 보고자 하는 것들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Request의 레포트를 추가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추가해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나의 그 레포트 항목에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Change Request가 지금 추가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어, Change Request를 클릭하게 되면 더 상세한 레포트가 나오게 됩니다. 상세한 레포트 중에서 필요한 부분을 클릭하면 거기에 바로 sort가 돼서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이렇게 sort가, sort가 돼서 디스플레이 되는 것을 오픈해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포트 기능은 검색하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고 보실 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은 레포트는 다시 클릭해서 해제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 레포트 기능은 지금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사용자들이 직접 생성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 사용자들이 직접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케이피아이 관리를 본인이 직접 하면서 또는 같은 부서가 공유를 하면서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Teamcenter는 뛰어난 visualization을 지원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digital twin을 하기 위해서는 visualization이 빠르게 어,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visualization tool이 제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Teamcenter는 제이티 기반으로 모든 데이터를 빠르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고 visualization에 실질적으로 virtual하게 그 다음에 digital twin을 구축해주고 있고, 이 모든 데이터들을 관리하는 포맷은 캐드의 제이티를 활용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이티 파일은 어, 제이티 파일을 assembly를 view하고 markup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로 간의 내외부 협력사 협업을 할 수 있도록 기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천 개의 부품을 활용해서 어, 디지털 prototyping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현실과 동일한 제품 활용 경험을 위해서 브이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산과 서비스 영역 부분에 어, 전반적으로 어, digital twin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 보여드리는 영역이 Teamcenter의 웹상에서 어, 보여드리는 Active Workspace 상에서 보여드리는 영역이고요. 지금 갤러리를 통해서 내가 내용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하는 부품을 선택을 하면은 선택한 부품이 하이라이트 돼서 어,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요. 이 부분을 캡처를 하게, 아, 아까 부분에 이제 스냅샷을 뜨게, 뜨게 되는 건데요. 계속해서 이제 스냅샷을 여러 개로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스냅샷을 떠서 상호 간에 서로 관계, 이 제품이 내가 하이라이트 된 부분과 스냅샷 된 부분에 대해서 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고요. 어, 여기서 지금 어, 데이터들을 어, 내용을 확인해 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markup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마크업을 하고요. 어, 웹상에서, 그 다음에 쓰리디 상에서 마크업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셈블리이지만 내가 필요한 부분만 하이라이트해서 마크업을 하는 기능, 이 마크업한 기능을 각각 어, 다른 음, 사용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지금 어, 여러 개를 여기 지금 스냅샷을 뜬 것을 어, 계속 스냅샷을 뜨고 있는데요. 이 스냅샷을 뜬 것을 선택하면 선택한 화면들로 바로바로 어, 이미지가 넘어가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어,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그 향후에 디지털 트윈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어, 여기 지금 사이즈를 지금 checking을 하고 여기에 대한 내용을 지금 집어넣고 있습니다. 설계 변경이나 그런 내용들이 들어간 부분이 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문제가 있으니까 어, 키워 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구사항을 지금 현재 캡처를 하고 있죠. 이런 데이터들이 예전에는 이제 페이퍼로 이루어졌다면 앞으로 모든 데이터는 디지털로 관리가 되면서 어, 이런 어, 디지털 트윈 역할을 하는 기반이 되는 이 피엘엠에서 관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같이 그렇게 디지털 트윈에 필요한 모든 데이터의 마크업을 했다면 그 마크업한 데이터들을 어, 토론하는 기능을 통해서 서로 sharing도 할 수 있고 또는 제품 협업을 통해서 서로 간에 토론을 하는 그런 기능을 어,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여하고 있는 모든 토론을 어, 볼 수 있고요. 그 토론한 데이터를 가지고 서로, 어, 서로 간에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들을, 그 다음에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내가 작성한 게시물을 수정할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토론을, 어, flag까지, 종료까지 토론 모니터를 추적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 토론 기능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토론을 지금 현재 원하는, 어, 부품들을 선택하고 그 부품에 대한 이슈들을 등록하며 서로 토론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넣고 검색하고, 음, 토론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내가 확인해보고 검색하고 그 다음에 그런 내용에 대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Teamcenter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Teamcenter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end-to-end 아키텍처를 제공합니다. 제가 보여드린 거는 너무 간략, 시간상 간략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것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메일이나 아니면 실시간 채팅을 통해서 어, 내용을 남겨주시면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